리더가 그렇게 중요한가? 왜 우리가 리더십을 이렇게 고민하지? 강력한 리더십의 소유자들은 자기가 없으면 세상이 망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시스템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시스템을 어떻게 잘 작동시킬 것인가를 고민하고 본인도 그 시스템의 일부로서 어떤 역할을 해주는, 거기까지만 고민해봐도 리더의 어떤 고민, 힘듦 이런 것도 조금 줄일 수 있고, 여행을 많이 다니셨으면 좋겠어요. 여행한다라는 거는 발로 하는 독서다. 그리고 책을 읽는다라고 하는 거는 글로 하는 여행이다.
궁금했어요. 교수님이 좀 책을 좀 추천한다 그러면은 첫 번째가 저 책이잖아요.
이제 호모데우스라는 이제 책은 신이 되고자 하는 인간들, 인간의 영역이 있고 신의 영역이 있는데 신의 영역까지 우리가 자꾸 침범하려고 한다. 우리가 행복감이라는 것도 조작할 수 있다. 행복감을 얻기 위해서 뭔가 약물이라든지 게임이라든지 뭐, 뭐 휴대폰이라든지 이걸로 행복감을 얻는다고 착각하게 만드는 거죠. 착각하고 살고 있는 거죠. 이 호모데우스라는 책을 읽어보면은 여러 가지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밥 먹을 때 핸드폰을 보지 말아야 되는 이유, 어?
어, 오, 그래요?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느끼는 쾌락이라는 것이 조작된 건 아닐까?
음, 음,
조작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인간이 행복하다라는 착각을 들 수 있게끔 우리가 조작당하고 있는 건 아닐까? 국가란 무엇인가는 굉장히 명료한 책인 거예요. 국가의 역할은 무엇이고 국가에 갖고 있는 권한과 책임은 어디에서 왔는가, 이런 것들인데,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아버지의 역할에 대해서 좀 고민해 볼 수 있었던 시간이 있었어요. 우리 아이가 혹은 우리 가정에서 가정이 나한테, 아버지한테 부여한 권한과 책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 것인가. 국가라는 것 무거운 주제잖아요. 어른으로서 우리가 다음 세대에 생각하고 있어야 되는 것들, 기본적인 윤리, 기본적인 도덕, 기본적인 책임감, 이런 관점으로 읽어보시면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어, 음, 어, 어, 오, 좋습니다.
어디서 살 것인가, 이거는 건축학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이제 그런 책인데, 이분의 사고를 배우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 셜록 현준이라고 유튜브를 보시면 되고요.
셜록 현준 유튜브 나도 봐, 나도 보고 있어요.
책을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한 1시간 반, 두 시간 정도를 할애하면 다 읽을 수 있을 거예요. 너무 재밌어요.
오,
요게 시리즈 책인데 세 권의 시리즈가 있어요. 도시는 무엇으로 사는가에 이어서 이 판으로 어디서 살 것인가, 이런 얘기도 나와요. 아이한테 게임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어른이 되면 자동차를 갖고 싶어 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나만의 공간을 갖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근데 아이들은 가질 수 없잖아요, 자동차를. 게임, 핸드폰 안에서의 게임이 나의 공간인 거예요. 그런 개념들. 학생 중에 한 명이 교육 공간에 대한 논문을 쓰고자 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랑 이야기하면서 아이디어를 좀 주려면 어디서 찾아볼까 라고 해서 이제 읽었었던 책이에요. 지배받는 지배자라는 책은 미국에서 유학하는 한국 사람들, 결코 미국에서 유학했다라고 해서 한국에서 공부하는 것보다 더 깊이 있는 공부를 했다라고 말을 할 수는 없다.
음, 아,
외국에서 유학했다고 해서 한국에서 어, 지배자 역할을 하는데 유학 시절에 어땠어요? 그러면은 말 한마디도 못하고 비참했지. 늘 나는 부족한 아이였어. 강의실에서. 교육자들이 좀 봐야 돼요.
어,
특히 이제 외국에서 공부하고 온 그런 분들, 이제 그런 과정 속에서 뭔가 더 성장하고 그래서 부족했던 분들이 이제 미국에선 부족했지만 여기 와서 리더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신화적인 이제 방법, 이런 것들도 긍정적인 면들도 나와요.
어, 네.
그런 생각도 해요. 리더가 그렇게 중요한가? 왜 우리가 리더십을 이렇게 고민하지?
본질적인 부분이다.
저는 그냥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직장의 시스템에서 잘 굴러갈 수 있을까라는 거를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리더들도 어떻게 하면 시스템을 더 잘 만들어 놓을 수 있을까, 이거를 고민해야지. 사람이 사람을 managing하고 사람이 사람을 이끈다라는 게 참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자기 자식도 이끌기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반성해보면 우리도 우리 부모를 잘 따르지 않았어요. 우리가 리더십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고민하고 어떤 리더가 좋은 리더인가, 나는 어떤 리더가 되어야 되고 어떤 역량이 필요한가 리더로서, 이거를 고민하는 것도 좋지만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그래서 시스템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리더로서 이게 잘 굴러갈 수 있게끔 시스템을 어떻게 잘 작동시킬 것인가를 고민하고 본인도 그 시스템의 일부로서 어떤 역할을 해주는, 거기까지만 고민해봐도 리더의 어떤 고민, 리더의 어떤 뭐 이런 힘듦, 이런 것도 조금 줄일 수 있고, 팀원이나 따라오는 사람들도 시스템 안에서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리더의 의존도도 낮출 수 있고 리더에 대한 불만도 조금 줄일 수 있지 않을까?
동의합니다. 심지어는 그 리더가 없어지면은 망할 수도 있겠다.
망하는 거죠. 네.
아, 시스템. 그런 시스템적인 거 내가 놓친 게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것만 하고 살 수는 없지만 어떻게 하면은 조금이라도 그게 원하는 게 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좀 해보면서 살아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우리가 못하는 것들, 뭐가 부족한가, 이런 것들을 계속 고민하다 보면은 스트레스 받거든요. 근데 사실은 잘하는 것만 해도 뭐 충분히 행복할 수 있고 잘할 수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무엇이 부족하고 무엇을 채워야 되는가에 대한 고민을 하기보다는 우리가 하고 있는 것 중에 재밌는 게 뭐지? 이거에 대한 재밌는 포인트가 뭐지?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하시면서 좀 재밌게 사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여행을 많이 다니셨으면 좋겠어요. 책을 많이 읽어라, 여행을 많이 다녀라, 이게 굉장히 식상한 얘기일 수 있는데, 이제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여행한다라는 거는 이제 발로 하는 독서다. 그리고 책을 읽는다라고 하는 거는 글로 하는 여행이다. 이런 이제 이야기가 있는데, 저처럼 그냥, 그냥 손에 잡히는 책들 읽어가면서 그냥 저자가 무슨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거 그렇게 크게 관심 갖지 말고 본인들이 이제 해석하시면서 나름대로 이제 어떤 삶의 지혜를 좀 얹어가는, 그러면 조금 재밌지 않을까?
아우, 아주 야, 꼭 실천을 저도 좀 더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삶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아이, 별 말씀을.
네, 네.
네.